민우야!
이네?
어, 민우.
어, 잘 지냈어? 어, 경치 진짜 죽인다 이게.
북촌 처음이지?
응.
요새는 핫한 place야.
응.
이런 집 서울에서 뭐 보기 신기하지 않아?
그, 나 서울에 이런 거 있는 거 처음 알았네. 북한에도 이런 집 많거든.
이게 뭐라고 해야 돼, 그치?
기와집이라 하는데 고향에 온 느낌 난다. 빼곡빼곡 집이 딱 참. 경치 진짜 좋네. 경복궁 보이고 뭐 서울 시내 다 보이네. 어, 있어 깜짝이야.
민우야!
야, 야 진짜. 아, 놀랬잖아.
차 한잔해.
어, 차 한 잔이고 다 용서된다네.
차 마, 마셔?
아, 아.
괜찮아?
어, 어, 덥잖아.
여기서 우리 못했던, 어? 여태까지 못했던 한국 문화 체험해야지. 오늘은.
아, 그치. 이때까지 한국 문화 체험을 안 했지.
응? 삼 년 동안 살면서 한국 사람처럼 안 살아봤네.
나 한국 사람이야. 어리던 한국 사람.
하, 한국 사람이었구나. 나 한국 사람인데 왜 이렇게 난 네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겠어?
네가 외국인이니까 그런 거지. 저기 남자 거 저기 있다.
어.
여기서 걸려야 된다는 거야? 헐. 네가 적게 입어. 더우니까. 나 이거 이거 왕, 왕복이 있겠다.
야, 약간 민우야, 민우야, 나 도, 도와줘, 좀 도와줘.
응, 알았다.
이게 원래 이것만 입어야 돼? 아니면 더 입어야 돼?
바지야, 바지하고 같이 입어야 되니까. 보자, 보자, 보자.
이거, 이것만 입으면 돼?
응, 이거하고 내 노란 거 파란 거하고.
안에다 이거 입는 거야?
어, 어, 어. 그거 네 사이즈 하나 골라 맞춰.
진짜? 이게 같이 입는 거라고?
어. 너 그거 이쪽에 들어가, 이쪽에. 내 왜 이쪽?
어, 알겠어, 알겠어.
야, 야, 나 이상하다.
처음 입어보기가 좀 이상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
닐, 다 입었어?
나 다 입었어. 뭐야, 옷이 엄청 크잖아. 제대로 입어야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기자들 같아. 어, 이거 예쁘다.
아, 이 옷, 옷 다 벗었어?
가자.
뭐야?
야, 덥잖아.
좀 여쭐게요.
안녕하세요.
북촌 팔경 가려면 어디 가야 돼요?
이 동래약국 앞에서 한 삼 분 정도 올라가시면은요,
예.
네.
한옥들이 밀집된 지역이고요.
예.
그게 한옥 지금 보는 게 되겠습니다. 북촌 상경 되겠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우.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오, 다 설명해 주셨네.
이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한국말 모르잖아.
올라가서, 저 왼쪽, 왼쪽 먼저 가서 올라가서.
아니 근데 올라가면 아까 우리 같은데 거긴데 나와. 그 자리가 나오거든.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가는 거야.
아, 그냥 아까 같은 데 같은데 분명 아닌가?
자, 봐봐, 가자. 아니, 안 더워, 애들이?
덥던 정도가 아니야 지금.
어? 아, 아, 더워.
이건데 밑에 내리다 보는 건데.
아, 죽겠어. 아, 돈 없어? 아이스크림 좀 사자. 아이스크림 없어. 아, 천천히 가면 안 될까? 끝까지 올라가서 오른쪽.
저게 왕하고 한 장 찍으면 돼요.
아, 한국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아, 찍었어.
어, 감사합니다. 어, 이쁘시네요.
일, 일본 사람인가? 아, 私はフランス人です. 네. I know only this. I don't know Japanese. Sorry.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자, 춤춰봐. 이렇게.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요.
Where, where are you from?
아니, 넌, 너는 가고, 너는 가고. 아, 중국?
중국?
중국 어디?
Where are you from in China?
杭州。
아, 항저우.
Yeah.
보내봐요, 한번.
I'm not received. Okay, you can.
What, what is, what is this?
WeChat.
WeChat?
위챗, 위챗 하지, 위챗 하지. 있어요.
그
Do you have?
이거, 이거, 이거. 한복, 어, 이 부분 어때요?
누군데?
나도, 나도 여섯 개 나라말 하고 있어요.
와.
영어, 한국말, 네.
아니, 영어.
북한말, 중국어, 일본어.
북한말. He asked you uh, how is uh, 한복?
Just so so.
So so, it's hot, very hot.
Yeah.
Uh, have a good day. 어? Yeah. Say bye bye. Say bye.
바이바이, 바이.
Yes. 어, 再见. 아니, 너 근데 영어 배워야 되겠다.
너 있잖아, 너, 너, 너 이걸 방자잖아.
평생 네 옆에 없을 거야. 어? 내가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네가 없으면 프랑스 안 갈 거야.
아이고, 아이 귀여워.
<clears throat> 방자야, 빨리 오너라.
아이, 뭐래 또.
빨리 와라, 방자야. 도련님, 어, 빨리 따라와야지.
와, 오, 아,
이게 뭐 물감 들이는 거야?
이상해. 염색 같은데?
응.
우리도 저거 해- 체험할 수 있나?
피자 찌꺼기가 있으니까 여기 체험하시게요?
음.
예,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리. 어, 이- 이렇게?
예, 예, 거품을 치우고, 응, 자, 푹 담가서 뜨지 않게 염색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펼쳐요.
아, 네, 알겠습니다.
꺼내면 이게 녹색으로 나와요.
예.
어? 꽉 짜, 꽉 짜. 지금은 녹색이죠.
예.
근데 이게 공기 중에 산소하고 만나면서 청색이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뱅뱅 돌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여기다 바람을 산소가 가야.
봐라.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래, 돌려. 그래야지 물이 골고루 묻는단 말이야.
네, 예. 아, 오늘은 재밌었지만, 아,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답답하게 살았구나 생각 들었어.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도 아름다운 건 있잖아.
아, 옷이 답답하잖아. 아, 땀 엄청, 땀 엄청 많이 흘리고. 옛날에 여름에 어떻게 했는지 나도 모르겠다.
어, 대단한 것 같아.
제가 그냥 보, 보기만 해도 예쁜데, 이제 직접 경험해보니까.
대단한 것 같아. 음, 짧게 했는데 그 짧은 시간에 그래도 나는 그래도 한민족이라는 느낌? 어, 옛날 북한하고 그 비슷한 데도 많이 찾았고.
예.
그래서 이집트 한번.
또 이제 앞으로 두, 조금 시간을 투자해야겠지.
음. 근데 너 그래도 난 대단한 게 프랑스 사람이 그래도 한국 문화를 그래도 몸으로 체험한다는 게 그래도 너, 어.
잘 어울렸지, 한복은. 아, 진짜 땀이 너무 많이 흘려서 아직도 나 찝찝해, 지금.
음, 나도 옛날 사람들 어떻게 살았나 싶다.